안녕하세요. 하느님마다 잘 되는 에너자이저 아라쌤입니다. 네, 한국 암웨이에서요. 2022년 1월 5일 오전 10시에 한정 수량으로 논스틱 프라이팬 소형을 2종 출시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있던 것은요, 중대형 사이즈의 논스틱 프라이팬이 있었는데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신혼부부들을 위한, 그리고 자취생들을 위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여 정말 소형팬들도 함께 출시해준다고 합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저랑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이름하여 소확팬이라고 불리는데요. 소, 작지만 확, 확실한 논스틱 프라이팬입니다. 네, 세 가지 정말 강력한 특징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요, 3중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 5중 구조로 굉장히 8중의 그런 레이어층이 이렇게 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20cm와 24cm의 요리면 요리, 수납이면 수납, 설거지면 설거지 모든 부분에서 너무 간편한 사이즈의 확실한 소확팬이 등장했습니다. 논스틱 팬이라고 하면요, 정말 중요한 게 코팅이잖아요. 이 논스틱 팬의 수명을 좌우하는 게 코팅이라고 말할 만큼 우리는 코팅에 정말 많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바로바로 미국 위드포드사의 최고급 3중 코팅제인 이클립스를 사용하여 작은 입자, 중간 입자, 큰 입자 모두 모두 빈틈없이 가득가득 채워서 마모 테스트를 무려 14만 8천 번을 했음에도 이렇게 옆에 보이다시피 계란이 너무 잘, 기름 없이도, 기름이 조금 있어도 너무 들러붙지도 않고 코팅이 정말 오래 지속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바로 열이겠지요. 확실히 열일한다인데요. 자, 우리 암웨이 킹과 정말 동일한 통 5중 레이어 배열로 중간에 3중은 알루미늄, 그리고 양 겉에는 2중 스텐으로 음식을 이렇게 조리하였을 때 팬의 가장자리까지, 그리고 구석구석 고루고루 열이 전달되기 때문에 음식은 더욱 맛있게, 영양소는 최소 손실을 가하면서 너무 맛있고 쉽고 빠르게 음식을 해 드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편해졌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혼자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 바쁜 현대사회에 살다 보면 가족들이 많이, 구성원이 많이 계시는 집안이라도 가족들이 다 함께 같은 시간에 음식을 먹기란 너무 이렇게 시간도 맞추기도 어렵고, 그래서 혼자 요리를 해 드시고 싶은데 요리 도구는 또 너무 커. 뭔가 많이 막 때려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지금 20cm와 24cm가 나와서 그런 걱정은 덜어놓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20cm 프라이팬은요, 1인분 요리에 너무 적합합니다. 바로 계란 프라이 2개까지 너무 충분한 사이즈의 1.3리터의 이런 사이즈고요. 그다음 프라이팬 24cm는요, 2인분 볶음밥까지 너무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다양한 요리를 편리하게 드실 수 있는 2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식을 맛있게 드셨죠? 네, 드시고 나서는 이제 설거지를 바로 하셔야 되는데 작은 싱크대라도 정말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사이즈가 너무 적당하기 때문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수납을 하셔야 될 때도 한 손 크기의 20cm 프라이팬이 한 손 크기의 작은 사이즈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공간의 틈새에서도 이렇게 척척 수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요리면 요리, 수납이면 수납, 설거지면 설거지 모두 간편한 컴팩트한 사이즈의 프라이팬입니다. 이렇게 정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기본이 또 빠지면 안 되겠죠. 확실히 기본까지도 챙겼습니다. 바로바로 이 손잡이 부분 이쪽에는요, 핸들을 아주 spot welding 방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굳이 벽을 뚫지 않고 그냥 이렇게 딱 외부에 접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중간에 음식이 끼일 걱정, 위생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이 인체공학적인 디자인까지 너무 좋아요. 이 핸들 부분이 실리콘 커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이라든지 이런 미끄러운 이런 거에 대해서 보호가 가능한 그런 손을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센스 있는 감각도 넣었고요. 그리고 360도 pouring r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양 끝에 이렇게 뺑 360도를 살짝 이렇게 돌려놨어요. 돌려놨다라고 말을 하기 그런데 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흘리지 않고 음식을 막 이렇게 볶음밥을 할 때 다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흘러내리지 않을 뿐더러 계란 후라이나 뭐 부침개 이런 걸 해드셨을 때도 이렇게 접시에 옮길 때도 샥 미끄럽게 옮겨 담으실 수 있는, 이거는 사용해 보시면 너무 편리한 부분입니다. 그리고요, 다양한 열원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메이킨 인덕션에도 사용하실 수 있고 하이드레이터, 뭐 가스레인지 다 사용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장점이 무수히 많은 논스틱 팬 오래오래 관리를 잘 하시면서 사용하셔야 될 텐데요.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불 이하에서 사용을 권장드리는데요. 통 5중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게 센 불에 조리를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조리가 잘 됨과 동시에 너무 강불, 센 불에 사용을 하시면요, 오히려 과열이 되고 조리 중인 식품이 타버리는 현상이 있을 수 있고 심지어 이 제품이 변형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조리를 하실 때는요, 실리콘 소재나 나무 소재의 조리기구를 사용하시는 것이 제품 수명에 도움이 되며 조리 후에 세척하실 때에도 부드러운 스펀지나 천을 사용하시면 더욱더 수면 향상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비어있는 팬을 장시간 가열하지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어있는 팬을 장시간 가열하면 제품의 손상 및 변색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저장용기가 아니라 조리용기이기 때문에 염분이나 식초 이런 것들을 많이 담아두시면 부식이 될 수 있으므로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저 같은 요리 초보도 너무 쉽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고 정말 적은 양의 기름으로도 요리가 너무 쉽고 맛있게 음식물이 잘 달라붙지 않도록 건강하게 구성되어 있는 팬입니다. 또한 세척이 너무 쉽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평생 정말 잘 관리할 수 있는 소형팬 2종 세트가 바로바로 2022년 1월 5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한정 수량 오픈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정말 이 좋은 2종 세트가 89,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10만원도 되지 않는 정말 오래 쓸 수 있는 아메이퀸의 소재로 정말 유사한 이런 2종 세트 놓치지 마시기를 너무너무너무 간절히 제가 기원드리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